우리 돼지띠 구독자님, 2026년 병오년 여러분에게 펼쳐질 운의 지도를 지금부터 함께 펼쳐보겠습니다. 돼지띠에게 돈은 사람을 타고 들어옵니다. 소띠, 양띠, 호랑이띠 중 누군가와 지금 연락이 닿았다면 그건 우연이 아닙니다. 하지만 말띠와 원숭이띠 곁에서는 조금 조심하셔야 합니다. 왜 그런지 지금부터 끝까지 함께 가시면 모든 답이 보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짧지 않습니다. 중간에 멈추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오세요. 왜냐하면 가장 중요한 이야기는 항상 뒤쪽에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처음 몇 분만 듣고 나가시면 정작 필요한 순간을 놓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채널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고 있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작은 클릭 하나가 여러분의 운의 방향을 정리하는 신호가 되기도 합니다. 보이지 않는 선택이지만 그 선택이 쌓여서 흐름이 됩니다. 우리 돼지띠 구독자님들, 2025년 한 해 쉽지 않으셨지요. 표정은 괜찮은 척했지만 속으로는 여러 번 한숨을 삼키고 말하고 싶었지만 그냥 닫아둔 순간들이 많았을 겁니다. 돼지띠는 명리학으로 보면 해수, 물의 기운을 품고 태어났습니다. 물은 고요해 보이지만 사실 가장 많은 것을 담고 있는 그릇입니다. 사람의 감정, 분위기, 말하지 않은 마음까지 모두 흘러 들어와 쌓입니다. 그래서 돼지띠 분들은 자신의 일보다 다른 사람의 일을 먼저 챙기며 살아온 경우가 많습니다. 누군가 힘들어하면 먼저 손을 내밀고 정작 자신이 힘들 때는 괜찮아, 이 정도는 일하고 혼자 삼켰지요. 오래된 나무 벤치에 앉아 사람들이 지나가는 모습을 지켜보듯 여러분은 늘 조금 뒤에서 흐름을 바라보며 살아오셨습니다. 하지만 그 벤치에 앉아있는 시간이 너무 길었습니다. 일어서고 싶었지만 언제 일어서야 할지 몰라서 그냥 앉아 있었던 날들도 많았을 겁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여기까지 오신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이미 많은 것을 통과해 오셨습니다. 설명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이 견뎌낸 시간들은 이미 충분히 무게가 있었습니다. 이제 2026년 병오년이 다가옵니다. 병오년은 하늘에서는 불, 땅에서도 불이 만나는 해입니다. 병화의 강한 양기가 오화의 왕성한 열기와 겹치는 구조지요. 돼지띠에게 이 불은 어떤 의미일까요? 물과 불이라고 하면 왠지 서로 충돌할 것 같지만 사실 풍수에서 물과 불의 만남은 조화의 시작입니다. 물은 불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불을 만나면 자신 안에 있던 습기가 걷히고 진짜 필요한 것들만 남게 됩니다. 김이 오르듯 안개가 사라지듯 불필요한 관계와 생각들이 자연스럽게 증발하는 해입니다. 그래서 2026년 돼지띠에게 주어지는 운은 더 많이 채워라가 아니라 이제는 덜어내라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이 붙잡고 있던 것들 중에는 사실 내려놓아도 되는 것들이 많았습니다. 오래된 인연, 끝나지 않은 걱정, 해결되지 않을 문제들, 병오년에 부른 그것들을 하나씩 말려서 가볍게 만들어줍니다. 여러분, 아주 중요한 원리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돼지띠는 돈을 직접 쫓아가는 타입이 아닙니다. 이건 단점이 아니라 돼지띠만의 방식입니다. 돼지띠는 숫자를 보고 움직이기보다 사람의 온도를 먼저 읽습니다. 그래서 억지로 재테크를 공부하고 차트를 보고 수익률을 계산하면 오히려 흐름이 어긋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사람을 제대로 만나면 모든 게 달라집니다. 돼지띠에게 재물은 사람을 타고 들어옵니다. 소개 한 번, 전화 한 통, 우연히 나눈 대화 속에서 예상하지 못한 기회가 열리지요. 2026년에는 이 원리가 더욱 선명하게 작동합니다. 돈의 숫자보다 사람의 얼굴이 더 중요한 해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말씀드릴 세 띠의 이야기는 가볍게 듣고 넘기실 내용이 아닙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여러분의 2026년 재물 흐름은 이 세 띠와의 만남에서 결정됩니다. 첫 번째, 소띠입니다. 소띠는 돼지띠에게 긴 의자 같은 존재입니다. 긴 의자는 화려하지 않지만 누가 앉아도 흔들리지 않고 오래 버틸 수 있는 구조입니다. 소띠와 함께 있으면 돼지띠의 물이 흘러넘치지 않습니다. 소띠는 말이 많지 않지만 그건 아니다라고 할 때는 확실하게 선을 그어줍니다. 특히 돈이 얽힌 문제에서 소띠는 감정보다 현실을 봅니다. 돼지띠가 그래도 그 사람이니까 라고 말할 때 소띠는 그 사람이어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라고 말해줍니다. 2026년 소띠가 곁에 있으면 쓸데없는 소비가 줄고 결정이 단단해집니다. 이 사람은 귀인이라기보다 울타리입니다. 여러분의 재물이 새어나가지 않도록 조용히 막아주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 양띠입니다. 양띠는 돼지띠에게 우산 같은 인연입니다. 비가 올 때만 필요한 게 아니라 햇빛이 강할 때도 그늘을 만들어주는 사람입니다. 양띠는 돼지띠의 감정을 읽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지금 힘들지? 라고 먼저 물어봅니다. 이 사람과 함께 있으면 돼지띠는 설명하지 않아도 되는 편안함을 느낍니다. 재물 측면에서 보면 양띠는 정보를 가져옵니다. 여기 이런 거 있더라.
저기 알아보면 될 것 같아. 이런 짧은 말 한마디가 2026년에는 실제 기회로 연결됩니다. 양띠는 직접 길을 만들지는 않지만 길의 입구를 알려줍니다. 그 입구로 들어가는 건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세 번째, 호랑이띠입니다. 호랑이띠는 돼지띠에게 기차역 대합실 같은 존재입니다. 대합실은 여러 방향으로 가는 길이 모이는 곳이지요. 호랑이띠와 함께 있으면 돼지띠는 평소보다 넓은 선택지를 보게 됩니다. 호랑이띠는 에너지가 강합니다. 일단 해보자. 안 되면 다른 방법 찾으면 되지. 이런 말을 자주 하는 사람입니다. 돼지띠가 혼자서는 망설였던 일도 호랑이띠와 함께라면 한 발 내딛게 됩니다. 2026년 호랑이띠는 돼지띠에게 확장의 기운을 가져옵니다. 특히 일이나 사업에서 새로운 판을 짜야 할 때 이 사람의 추진력이 필요합니다. 다만 호랑이띠를 믿되 모든 걸 따라가지는 마세요. 호랑이띠의 속도는 빠르고 돼지띠의 속도는 느립니다. 그 차이를 인정하면서 함께 가는 게 중요합니다. 혹시 지금 이 세 띠 중에서 누군가의 얼굴이 떠오르셨나요? 소띠, 양띠, 호랑이띠. 이 중 한 명이라도 지금 연락이 닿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우연이 아닙니다. 영상이 끝나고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세요. 귀인의 얼굴이 보입니다. 그 문장을 적는 순간 머릿속에 흩어져 있던 인연이 하나씩 정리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운은 관심을 기울이는 곳으로 흐릅니다. 여러분이 이 채널에 관심을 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이야기로 보답하겠습니다. 이제 조금 조심해야 할 인연 이야기를 해볼까요? 이건 나쁜 사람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다만 올해는 서로의 리듬이 맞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말띠와는 거리 조절이 필요합니다. 말띠는 빠릅니다. 생각도 빠르고, 말도 빠르고, 결정도 빠릅니다. 돼지띠는 천천히 생각하고 여러 번 따져본 뒤에 움직이는데 말띠는 지금 바로를 원합니다. 말띠와 함께 있으면 돼지띠는 자꾸 재촉받는 느낌을 받습니다. 빨리 결정해. 지금 안 하면 늦어? 이런 말을 들을 때마다 속으로는 불안해지지요. 2026년에는 말띠와 중요한 계약이나 돈 문제를 함께 다루지 마세요. 가벼운 식사, 짧은 만남 정도는 괜찮지만 깊이 들어가면 서로 지칩니다. 원숭이띠와는 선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원숭이띠는 말이 많습니다. 재미있고 유쾌하고 분위기를 잘 띄웁니다. 하지만 원숭이띠의 말 중에는 가볍게 던진 것과 진심이 섞여 있어서 돼지띠는 혼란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나중에 같이 한번 해보자 라는 말이 진짜 약속인지 그냥 분위기상 한 말인지 돼지띠는 계속 따져보게 됩니다. 특히 돈이 오가는 일에서는 원숭이띠와 말을 주고받을 때 반드시 기록을 남기세요. 감정보다 문서가 중요한 인연입니다. 닭띠와도 조금 조심하셔야 합니다. 닭띠는 세밀합니다. 돼지띠가 대충 넘어가도 될 것 같은 부분을 닭띠는 끝까지 따지고 확인합니다. 이게 장점일 때도 있지만 돼지띠에게는 부담으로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닭띠와 함께 일하면 돼지띠는 자꾸 자신이 부족한 사람처럼 느껴집니다. 그건 왜 그렇게 했어? 라는 말 한마디에 스스로를 의심하게 되지요. 2026년에는 닭띠와 함께 무언가를 시작하기보다는 각자의 영역을 존중하는 거리가 좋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들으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재물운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흐르는지 세 가지 공간으로 나눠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공간은 집입니다. 집은 단순히 잠을 자는 곳이 아닙니다. 풍수에서 집은 기운이 머무는 그릇입니다. 특히 돼지띠에게 집은 재물과 직접 연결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집 현관을 떠올려 보세요. 신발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지 않나요? 택배 박스가 한쪽에 쌓여 있지 않나요? 우산 꽂이에 오래된 우산이 그대로 꽂혀 있지 않나요? 현관은 기운이 들어오는 문입니다. 여기가 막히면 재물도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2026년 첫 달, 현관을 정리하세요. 신발은 신발장 안으로 넣고 바닥은 깨끗이 닦고 조명을 조금 밝게 바꿔보세요. 그리고 집 안에서 오래 열지 않은 서랍이 있다면 한번 열어보세요. 그 안에는 잊고 있던 통장, 사용하지 않던 카드, 오래된 영수증이 들어있을 겁니다. 그걸 정리하는 순간 돈의 흐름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공간은 일터입니다. 직장이든 사업장이든 여러분이 하루 중 가장 오래 머무는 곳이지요. 돼지띠는 묵묵히 일을 해내는 타입입니다. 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하고 끝까지 책임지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2026년에는 그 태도를 조금 바꿔야 합니다. 모든 걸 혼자 해내려고 하지 마세요. 이건 제가 할게요 라는 말보다 이거 같이 해볼까요? 라는 말을 조금 더 자주 해보세요. 특히 상반기에는 협업과 분담이 재물로 연결됩니다. 혼자 떠안으면 지치고 나눠서 하면 결과가 더 좋아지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일터에서의 인간관계, 특히 윗사람과의 관계가 중요합니다. 보고는 간결하게, 부탁은 명확하게, 감사는 자주 표현하세요. 작은 말 한마디가 2026년 하반기 승진이나 기회로 이어집니다. 세 번째 공간은 사람 사이입니다. 돼지띠의 재물은 결국 사람 사이에서 완성됩니다. 계약서에 도장을 찍는 것도, 돈을 주고받는 것도 결국 사람과 사람 사이의 신뢰입니다. 2026년에는 이 신뢰를 쌓는 방법이 조금 달라집니다. 화려한 말솜씨나 큰 선물이 아니라 작은 약속을 지키는 것, 시간을 지키는 것, 연락이 왔을 때 빠르게 답하는 것. 이런 기본이 생각보다 큰 차이를 만듭니다. 그리고 소비 습관도 점검하세요. 돼지띠는 사람 때문에 돈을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선물, 밥값, 경조사비. 마음은 좋지만 그게 계속되면 통장이 비어갑니다. 올해는 안 돼라고 말하는 연습을 하세요. 거절이 서툴러서 억지로 따라가는 자리는 이제 줄이셔도 됩니다. 이제 시기 이야기를 해볼까요? 2026년 돼지띠의 재물운은 세 시기로 나뉩니다. 봄 음력 1월부터 3월은 씨앗을 뿌리는 시기입니다. 이때는 큰 결과를 기대하지 마세요. 대신 관계를 넓히고 정보를 모으고 준비를 단단히 하는 시간입니다. 특히 음력 2월은 사람을 만나는 데 집중하세요. 동호회나 운동 또는 지인들 모임 참석. 이 시기에 만난 사람이 여름의 기회를 가져옵니다. 여름 음력 46월은 물이 오르는 시기입니다. 봄에 뿌린 씨앗이 싹을 틔우듯 여름에는 구체적인 제안이 들어옵니다. 계약, 협업, 투자 이야기가 여기저기서 들려올 겁니다. 하지만 서두르지 마세요. 여름의 불 기운은 강합니다. 섣불리 뛰어들면 오히려 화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음력 5월은 특히 조심하세요. 이 시기에는 큰 결정을 보류하고 한 번 더 따져보는 게 좋습니다. 가을 음력 7, 9월은 수확의 시기입니다. 봄에 뿌리고 여름에 키운 것이 가을에 결실을 맺습니다. 이 시기에는 돈이 실제로 들어오고 계약이 마무리되고 결과가 나타납니다. 특히 음력 8월은 돼지띠에게 가장 좋은 달입니다. 이 달에는 평소보다 적극적으로 움직여도 괜찮습니다. 겨울 음력 1012월은 정리의 시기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관계를 정리하고 방향을 점검하는 시간입니다. 내년을 위해 조용히 준비하는 계절입니다. 건강 이야기도 잠깐 드리겠습니다. 돼지띠의 물 기운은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에 그대로 쌓입니다. 특히 소화기와 순환계가 약해지기 쉽습니다. 2026년에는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물을 자주 마시세요. 하루에 8잔, 조금씩 나눠서 드세요. 물은 단순히 갈증을 푸는 게 아니라 몸 안에 탁한 기운을 씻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둘째, 발을 따뜻하게 하세요. 자기 전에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고 10분 정도 앉아 계세요. 발은 몸의 뿌리입니다. 뿌리가 따뜻해지면 몸 전체의 순환이 좋아집니다. 셋째, 짧은 산책을 하세요. 하루 20분, 동네 한 바퀴만 돌아도 괜찮습니다. 걷는 동안에는 핸드폰을 보지 마세요. 그냥 걷는 것 자체에 집중하세요. 생각이 정리되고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우리 돼지띠 구독자님들, 이제 마지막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돼지띠는 지금까지 늘 뒤에서 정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누군가 앞에서 길을 열면 뒤에서 그 길을 정리하고 흔들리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붙잡아주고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조용히 채워 넣었습니다. 그래서 정작 자신의 몫은 늘 뒤로 미뤄뒀습니다. 나는 나중에 해도 되라고 생각하면서 다른 사람을 먼저 챙겼지요. 하지만 2026년 병오년은 그 순서를 바꾸는 해입니다. 이제는 자신을 먼저 챙기세요. 여러분이 먼저 단단해져야 다른 사람도 제대로 도울 수 있습니다. 빈 우물에서는 물을 길어낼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우물을 먼저 채워야 다른 사람에게도 물을 나눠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 이미 흐름을 선택하셨습니다. 중간에 멈추지 않고 여기까지 오셨다는 것은 2026년을 제대로 준비하겠다는 마음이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 댓글에 이렇게 한 줄 남겨주세요. 2026년, 저는 제 자신을 더 소중히 아끼겠습니다. 그 한 줄이 다짐이 되고, 다짐은 방향이 되고, 방향은 결과가 됩니다. 앞으로의 날들이 조금은 가볍고 조금은 분명해질 겁니다. 서두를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의 속도는 이미 충분히 옳았습니다. 2026년 병오년.
따뜻한 인연과 단단한 재물이 여러분 곁에 머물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이 채널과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올 한해 열심히 잘 사신 만큼 2026년 새해에는 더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